플룸이 현재 업비트 원화 상장을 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지금 공지가 떴거든요. 2시 반에 플룸 원화마켓 디지털 자산 추가라고 나와 있죠. 11월 26일 이제 3시에 오후 3시에 상장 예정이라고 하는데 11월 21일에 제가 올려드렸었습니다. 플룸코인 저점 매수 추천 반등 구간 공개, 물린 분들 빨리 확인하세요라고 말씀드렸었죠. 반등 나올 때 팔고 다시 저점에서 잡아야 된다라고 알려드렸죠. 그런데 어떻게 됐죠? 현재 여기 이 추세선 주목해 주세요. 11월 21일에 말씀드렸는데 이때 37원이었거든요. 11월 21일이면 이때였습니다. 이때였어요. 그쵸? 완전 생 저점부터 잡아드린 겁니다. 반등 구간 완벽했어요. 그러면서 여기 현재 이동평균선 21선 내려오는 곳과 여기 이 하락 추세선 보이시죠? 여기 이제 맞닿는 부근 여기까지 현재 온 모습 확인할 수가 있는데, 그러면 제가 알려드린 후부터 얼마나 올랐냐면 50% 급등이 나왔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역시 이렇게 떨어질 때도 거래량이 계속해서 많이 모여 있었습니다. 세력들이 떨구면서 물량을 계속 모으고 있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 이 추세선을 뚫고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 뚫고 올라가게 된다면 어디까지 노려볼 수 있냐, 한 이런 데까지 한번 노려볼 수가 있거든요. 거기까지 가게 된다면 여기 저점부터 해가지고 200% 넘는 3배 폭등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